야, 하나야, 너 이상하다니까? 이게 정상이고, 너 왜, 왜, 왜 팔은 이쪽이고 왜 다리는 이쪽, 이게 뭐야? 그거 맞아, 자세가? 이렇게 보면은 너 당연히 앞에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왜 왼쪽 보고 있어? 하나, 이렇게 보면 다리가 없어. 왜 다리가 여기 있냐고. 너 그거 이상하다니까? 이게 정, 이게 정상이야, 이게. <laughs> 너 왜, 왜, 이게 뭐야? 배가 어딨어, 그러면? 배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여기, 여기, 여기 있어, 배가. 하나, 편해? 어, 어, 어이구, 어이구. 와, 하나, 너 왜 이렇게 살쪘냐? 야, 하나, 목이 없어. 하나. 야, 하나, 너 이거 배 무슨 일이야, 이거? 어? 어이구, 어휴. 예, 하나 배 오랜만에 만지는데? 오. 와, 이제 배를 허락해주는구나, 이제 하나가. 많이 신뢰가 생겼어, 이제.